후후.
앙 딱 찍어야겠다.
앙.
딱 나왔어.
아, 감사합니다. 아니, 8월 2일, 8월 3일 2연속 싱글을 치셨어요.
오늘까지 치면 인생 최초의 3연속 싱글인데.
그렇죠, 오늘까지 치면. 자, 10번 홀부터 파5. 자, 우리 오늘 요 두 분, 알바형님,
나 이 차 못 본 줄 알고.
여태230, 웅파고, 이 두 분을 상대로 앙웅이 붙습니다. Let's go!
오, 잘 갔다.
아, 불빛 왼쪽 nice. 이거 좋아요.
저기는 안 죽어요.
너무 좋아요.
왜냐면 저 정도 거리로 죽을 수가 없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우리 알바형님.
보여줘.
아, good shot! Nice low.
대박. 조용히 하려고 그랬는데 본격적으로 입을 열어야겠어. 화이팅!
지금까지 조용히 한 거였어?
지금까지 조용했어.
장난 아니네.
오, 감겨 들어온다.
이거 들어와.
감겨 들어온다.
야, 툭!
들어온다.
첫 번째는 툭툭. 툭툭.
들어온다, 들어와.
자, 여러분. 집중하세요, 지금. 이 명품 드라이버 볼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오늘 14번밖에 없어요. 와! 야, 이거 다 갔어. 야, 이거 다 갔어. 야, 이건 다 갔어, 다 갔어.
감사합니다. 뭘 다가.
이거 two on 가능. 와, nice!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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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시지요. 칠게요.
오, 왼쪽!
아, 좋아요. 안전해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약간 괜찮을까?
괜찮아, 괜찮아. 예. 도로 우측에 있습니다.
도로 만약에 맞으면 나갔어요.
제발 나갔어라. 자, 안 보여요. 어차피 잘 나가야 됩니다. 이걸로 잘 나가겠습니다. 치겠습니다. 아깝다. 에이.
들어간다.
Nice!
오케이, 오케이.
One up! One up으로 앞서갑니다. 자, 11번 홀. 파4.
Good shot!
이건 좋아요.
괜찮아요. 네.
요거는 방향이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별명은 230인데 방향성만 잡았어. 거리는 포기.
들어온다.
야, 거리가 도는 것 같아.
벙커 넘는가? 넘을 것 같은데?
벙커 넘지 못해요. 벙커 넘지 못하는데 벙커일 것 같아요. 벙커고요. 핀까지 95라 A로 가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 그거 괜찮습니다. 약하다.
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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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약하다.
아, 아깝다.
아, 파가 쉽지 않습니다. 와, 대박.
오, 들어갈 뻔했어.
오케이.
오케이. Nice. 좋은데? Nice! 하, 좋아.
와. 수고! 호! 공파고야. 이게 팀플 아니겠습니까?
뭐야, 벌써?
일단 마크.
아니요, 이거 좋은데요?
아니네, 맞네 이게. Nice! 이어 먹었어.
오케이.
이어 먹었어.
그렇지!
아, 나이스 파. 아, 위험한 주다, 위험한.
짧은 홀이네.
괜찮아, 안전하다.
아, 근데 왼쪽 말리네 오늘.
아니, 근데 문제가 전혀 없어.
아, 문제는 없어. 저 공간 있어.
어.
Good shot!
오, nice!
야, 제일 좋은 데로 갔어.
좋다.
와, 이거 좋다.
예, nice, nice.
한가운데 nice.
아.
드라이버 엄청 나오셨습니다. Second. 좋은데요?
좋다.
오.
Nice.
꽂히는데 이거?
Nice.
짧을 것 같은데. 오, nice!
우와!
이거 버디 각이다.
이거 버디각이다. 와, nice.
아, 왼쪽이에요. 살짝 흘렀겠는데? 안 돼. 방향이 왜 이래.
아, 이번에 홀 어렵다.
자, 버디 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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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가져가.
아, 아까 오케이. 나이스 파. 자, 여기서.
아우, 아깝다. 오케이, 종료. 마음고생하시던 알바쇼님 드디어 하나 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드디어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laughs> 자, 파4 14번 홀.
좋은데?
오우!
아우, 너무 아깝다.
파3 중간 그늘집에 들려서 와이프한테 출근했다고 전화하러 갔습니다. 아, 여러분 공감되시죠? 이 몰골 나왔는데, 몰래 골프 나왔는데 회사 간다고 하고 와이프가 전화 오면 사실 무너지잖아요, 그쵸? 살아 돌아왔구나.
아, 가정의 평화를 사수했다.
아, 잘했다.
아.
오, 좀 떴는데? 그렇지!
오!
완전 좋아!
뭐야, 와.
이야, 완전 좋아. 자꾸 돌아, 근데 왼쪽으로.
아, 괜찮아, 괜찮아. 어때?
방향이 너무 많이 봤네, 왼쪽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약한데.
오케이.
아, 약해가지고.
아, 니어를 먹는 팟.
아,
훌륭하다.
나이스!
아, 나이스 아웃. 자, 전반 3홀 남았습니다. 이거는 죽었어요. 근데 기다려봐요. 잠깐, 거리가. 오!
어떻게 돼 있는지. 20m 있는데.
오, 살았다. 살았어. 와, 잘 쳤다.
잘 쳤어?
그렇지!
Nice!
하!
Yes!
Nice!
Nice.
Nice!
Two up two down.
이거지, 이거지.
갑니다. 자, 전반 두 홀 남았습니다. 파4. 물 건너서 그린까지.
완전 방송인 됐어요.
그린이 여기. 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야, 그 드라이버 사야겠다.
와! 이거 대박이다.
Nice, nice, nice.
우와!
괜찮아, 좋아요.
Nice! 와, 잘 치셨어.
Nice.
Nice on. 오, 넘어갔어. 못 올렸습니다.
와, 완전 잘 쳤어. 어우.
더 갔어요, 더 갔어야 돼.
우와.
거기서. 아, 근데 너무 잘 쳤는데. 오, 계속 가. 야, 완전 좋아.
아, 조금 아쉽다.
멋있다.
이 정도면 그래도 파 가능한 상황.
들어가. 오케이.
아, 약하냐.
보기. 야, 내가 너에게 감히 조언을 해도 되겠니?
해줘.
진짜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완전 톡 쳐.
세워.
지금 밟았지?
나는 나 같으면 더 봐. 나는 더 봐. 나는 여기로 보낸 다음에 이렇게 보낼 거야.
더 보면 안 되네.
아우! 세게 쳤어.
오케이.
어.
보기. 아, 아쉽다. 좀 덜 봤으면 됐는데. 좋은 말 들어가지고, 씨. 그러니까 이게 스트로크가 다르니까.
야, 그래서 물어봤잖아. 감히 너에게 조언을 해도 되겠니? 내가 그렇게 물어봤잖아.
앞으로 하지 마. 와!
Nice.
뭐야?
Wow!
우와!
Nice!
잘 맞았어.
뭐 3on인데 뭐. Good shot. 어디로 갔어요?
저 벙커 쪽, 벙커 좌측.
거기 좋아.
깜짝이야. 나 공이 안 보여가지고. 드라이버 엄청 멀렸습니다. 우리 알바형님 second. Good shot.
Nice.
Nice.
페어웨이로 좋아.
완전.
좀 더 왼쪽 볼 걸 놔둬. 페어웨이 갈게.
타이준 형 잘 치셨어요?
옆에 있잖아. 옆에.
오! 오, nice 파!
Nice. Nice 파!
오, 이건 좋아요.
Nice.
이거 내가 감히 너에게 조언을 해줘도 될까?
해줘봐.
하지 말라며.
내 생각에는 지금
아, 아쉽다. 좀 덜 봤으면 됐는데. 좋은 말 들어가지고. 씨.
아주 잘 봤는데? 야, 진짜 잘 봤.
Nice 파! 아쉽다.
오케이. Nice 파.
전반 현재 이분 때문에, 네, 우리 알바 형님 때문에 2 up 2 down으로 유지 중입니다.
와, 진짜 너무 잘 치신다.
자, 후반 시작합니다. 아, 이거지! 이거야!
너무 잘 갔다.
어, 벙커다.
Good shot.
오, 다들 왜 이렇게 잘 쳐?
이거 벙커인데?
벙커다.
아, 좋았다.
아이야.
오비. Wow!
감사합니다.
거기. 이거 중요한 퍼트라면? 자, 보기 퍼트입니다. 자, 들어가야 2홀 이깁니다.
꺾이네. 아까워. 3 down. 오케이.
<laughs> 그래도 웃는 얼굴 너무 좋습니다.
아, 안 들어가네.
자, 3 up 3 down입니다.
3 down입니다. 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동파고 nice! Good shot.
안 보여.
너무 좋아요.
구름이 하얘가지고. Nice.
오, 엄청 갔어. Good shot.
오, nice.
페어웨이 한가운데보다 살짝 왼쪽 nice.
아, nice.
오, 러프 간다.
아, 러프까지 안 갔다.
아, 페어웨이 keep. Yes.
페어웨이.
야, 역시 페어웨이 장인. 별명은 230인데 방향성만 잡았어. 거리는 포기. 자, 여태 230 second 145.
아, 안 돼!
제발. 아!
자, 옵니다. 버디가 옵니다. 이거 파만 해도 먹는 거 아니야?
하나 할까?
아니, 버디해. 너에게 10,000원을 주고 싶어. 나이스 버디!
예!
야. 자, 4 4 다운이 됐습니다. 4 4 다운. 곧 도미가 옵니다, 이제. 자, 파3 115. 자, 이건 니어 하겠다는 의지. 자, 레가쇼님. 우와! 이거 니어다. 방향은 너무 좋고 일단
완벽한 니어.
완벽한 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par.
아.
나이스. 괜찮은 것 같아. 도로 안쪽이야.
괜찮아요, 저건. 응.
아, 이건 열렸다.
아, 이거 위험하다.
이거 치고 갈게요.
네.
마지막에.
네.
치죠. Good shot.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문제 없어요.
그 샷이라고 외치기에 살짝 아쉬운 샷.
여긴 내줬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보기를 이길 수 없네.
보기가 멀어 보이네.
여기.
Good shot. 좋아요, 좋아요.
이것도 좋아.
이거는 드랍 존 쪽에 가 있겠다.
와, 좋아.
야, 경기 재밌어집니다.
아, 살아있어.
괜찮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재밌어져요, 경기.
어우, 다행이다. 러프가 엄청나네.
자, 파펫 들어가면 엄청 유리한데.
나이스!
우와! 도미로 갑니다. 4 4 다운. 이제 저희는 질 수는 없습니다.
아, 이거
얄미운 홍타고.
<laughs> 자, 파3. 165야?
그렇지. 일단 가.
오,
근데 안 올라간다 이건.
그만 올라가. 아, 왼쪽으로 휘어버렸구나.
왼쪽에.
아우, 언덕 넘었다.
지우개.
지우개.
아, 못 올렸네.
No near. No near, no near.
아, 됐다. 아, 됐다.
No near다.
안 돼.
오, 나이스 어프로치.
아.
네네. 네.
오케이.
잘 탔어.
자, 끝났습니다. 버블.
Nice.
4 and 3로.
Nice.
나이스. 자, 4 and 3. 네, 아, 진짜 오늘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오늘 정말 놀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내가 못 치고 있어.
저기 뒤에 계신 분이 조금 활약이 좀 적어서 평소보다. 이틀 연속 싱글 치느라고 다 쓰고 거기서.
이 정도면 상당히 회복세에 있는 거야.
그래요? 거기서 다 썼어, 너무. 네. 아, 오늘 소감이 어떠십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네.
아, 다음에 꼭 복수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복수한다고 계속 덤비다가 골무로 오신 분 많거든요.
이게
오늘 근데 너무 잘하셨어.
우리 태준이 형.
근데 사실 앙웅이 이렇게 잘할 줄은 몰랐습니다. 아, 영상으로만 보다가 실제 나오니까 너무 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태준이 형은 보기 플레이어고 아니고 중요한 게 아니라 포볼에서 단 한 홀도 한 게 없어.
<laughs> 아, 진짜?
단 하나도.
완전 묻어가기.
아,
어?
완전 묻어가기.
이제 1대1로 싸우신 거예요. 오늘
완전히 묻어가기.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형님. 아, 1대1로 싸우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형님. <laughs>
신기한 이야기 말씀. 골프가 가난하지 않고 골프.